AI 시대 준비 안 하면 도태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런데 도대체 어떤 자격증을 따야 할까요? AI라고 다 같은 AI가 아니고 IT 비전공자도 도전할 수 있는 분야부터 전문 개발자용 고급 자격증까지 정말 다양하거든요. 오늘은 요즘 뜨고 있는 AI 관련 자격증 7가지를 진입 장벽, 활용 가능성, 진로 연결까지 사실 기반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인공지능 데이터 전문가, 민간 자격증이에요. 파이썬 기반 데이터 분석, 전처리, 인공지능 기초 윤리 등을 다루고 AI 입문 데이터 분석 직무 준비에 딱 좋아요. 두 번째는 빅데이터 분석기사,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 시행. 2020년에 신설된 국가공인 자격증으로 데이터 기반의 문제 해결 능력을 인증하는 시험이에요. 파이썬, R, SQL 등 실전 기술 포함, 기업 데이터 분석 직무 취업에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자격증. 필기 실기 시험 실기는 실제 데이터 분석 문항으로 출제. 빅데이터 직무 공공기관 금융권 취업자에게 인기. 세 번째는 ADSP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자격증으로 필기시험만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이해, 데이터 분석 기획, 데이터 분석으로 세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AI 프로젝트 참여 기반 실력 증명에 적합. 네 번째는 TDC, 구글에서 발급하는 개발자 인증으로 AI 모델링과 딥러닝 기술의 이해를 인증합니다. 실제 코딩 시험을 통해 모델 생성 및 학습을 직접 수행, 딥러닝 분야로 진로를 생각하는 분들에게 유리해요. 글로벌 자격증으로 해외 채용에서도 인정, 실무형 포트폴리오와 연결 가능. 다섯 번째는 AI 900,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애저 기반의 인공지능 기초 자격증입니다. 클라우드 기반 AI 시스템 개념, 머신러닝 개혁, 윤리 등 포함. 글로벌 기업 취업을 목표로 하는 분에게 추천. 클라우드 AI 연계 직무 준비에 유용. 여섯 번째는 SQLD 데이터베이스 개발자, 데이터베이스 활용 능력을 인증하는 자격증인데요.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에서 진행하는 국가공인 자격증입니다. 다른 데이터 분석 자격증에 비해 난이도가 평이하고 1차 필기로만 구성되어 있어 비전공자도 부담 없이 도전하기 좋은 자격증이에요. SQL 기초는 대부분 AI 데이터 분석 입문자에게 필수, 공공기관, 금융권, 마케팅 분야에도 자주 활용돼요. 마지막은 민간 AI 자격증들입니다. 예를 들면 인공지능 활용 지도사, AI 융합 지도사, AI 코딩 지도사 등. 이런 자격증은 주로 AI 교육, 방과 후 활동, 1인 강사 창업을 위한 입문용으로 활용됩니다. 단 실질 취업이나 개발자 포지션에는 제한이 있으니 활용 목적을 정확히 정하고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AI 시대 선택은 다양하지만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방향을 제대로 찾는 거예요. 실무로 가고 싶다면 ADP 빅데이터 분석기사, 입문하고 싶다면 AI 900 인공지능 데이터 전문가, 데이터 쪽으로 넓게 보고 싶다면 SQLD, 교육부업 쪽 관심 있다면 실용 민간 자격증도 고려. 이 자격증들이 단순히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여러분 커리어의 기반이 될 수 있도록 목표를 명확히 잡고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